길이 연장 수술이 가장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은 어, 그 몸속에 음경이 숨어 있는 경우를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. 음경이 숨어 있는 원인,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함몰 음경이라든지 자라고추, 음낭갈퀴, 그리고 치골 부위에 지방이 많이 축적된 경우에 그 교정을 하게 되면은 큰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예를 들면 치골 부위에 지방이 많이 축적되어 있는 경우에는 어, 지방 흡입을 통해서 교정을 하게 되면 큰 효과를 볼 수가 있고요. 어, 자라고추와 같이 음경이 많이 말려 들어가는 경우에는 음경을 끄집어내고 난 후에 그 고정 수술을 하게 되면은 효과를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음낭갈퀴가 있는 경우는 제거 수술을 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.